하겠습니다.
사실 많이 양보를 안 한다고 막 그랬는데 어린 놈이 해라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자리가 되게 영광스러운 자리잖아요. 그렇죠? 남들은 창피하는데 저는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인생이 아주 우리 어르신들이 큰 주신 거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로 가라!
춘천권 언론 및 시민단체 대표자 백인 탄핵 반대 시국선언문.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의 생사를 건 체제 전쟁 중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 그리고 한미동맹을 근간으로 한 10대 강국의 대한민국이 반국가 세력에 의하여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반국가 세력은 이미 대한민국의 입법부, 사법부, 선관위, 그리고 언론을 장악했습니다. 거대 여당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직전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총 178회에 달하는 대통령 퇴진과 탄핵을 주장했고, 대한민국 헌정사상 유례없는 29번에 29번의 줄탄핵으로 행정부를 마비시켰습니다. 사실상 무정부 상태입니다. 국가의 발전을 저해하고 안보를 위협하는 의도적인 예산 삭감을 거듭했으며 자유민주주의 질서에 반하는 졸속 입법으로 그 폐악질은 극에 달했습니다. 사법부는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특정 정치 세력의 도구가 되어 법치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좌편향된 사법부 카르텔을 형성해 사법 시스템을 뒤흔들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가족회사를 전략한 부패할 대로 부패한 선관위의 부정선거 의혹은 신성한 선거제도에 대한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관리할 의무가 있는 선관위는 부정선거를 입증하기는커녕 사법부 카르텔을 결탁하여 그 의혹을 왜곡 은폐하며 민주주의를 기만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국민들에게 있는 그대로 보도해야 할 의무가 있는 언론은 어떻습니까? 중국 자본과 언론 노조에 잠식당한 언론들은 진실을 왜곡하고 사건의 본질을 호도하며 국민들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고 진실된 보도로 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할 언론은 그 의무를 저버린 지 오래입니다. 반국가 세력은 사이버, 정보, 법률, 이데올로기 등 초군사 및 비군사 전략을 활용하여 하이브리드 전쟁을 전 정권에 의해 부실해진 대공망을 조롱하며 군사정보 및 반도체 핵심 기술을 탈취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론을 조작하여 국가 내부 갈등을 야기하고 국민의 아픔과 사회적 혼란을 이용해 자유민주주의를 찬탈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러한 총체적인 위기 속 대한민국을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이라는 불가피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계엄을 통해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리고자 했고 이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들은 불법 공작으로 탄핵 정국을 조성한 뒤 불법적 절차로 대통령을 구속하여 온갖 선동과 음모로 불법 탄핵 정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 시도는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사태로 이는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말살하려는 반국가 세력의 의도적인 범죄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유지하고 국민을 기반하는 불법적 탄핵 시도를 막기 위해 비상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현 시국은 단순한 정치 참여를 넘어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해내야만 하는 절실한 애국적인 행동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 춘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해온 원로들로서 또 공공선을 추구해온 단체 대표로서 행동입니다. 역사적으로 위기가 있을 때마다 우리 춘천은 분연히 일어나 이 나라를 지켰습니다. 거란 침입, 몽고 침략, 그리고 임진왜란에 한 번도 항복하지 않고 순절한 애국춘천의 도시입니다. 특히 춘천 대첩은 이는 72시간의 방어로 대한민국을 기적적으로 구한 대장정이었습니다. 우리 춘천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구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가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우리의 결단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며 자유와 정의를 지키려는 우리의 목소리는 역사적으로 빛날 것입니다.
가자!
춘천 시민 여러분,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어 석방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남은 것은 탄핵 기각 또는 각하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입니다. 용기를 내어 탄핵 반대 가열차게 동참해 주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몰아내자 MBC.
우리 지금 우리 한효관 대표는 지금 곧바로 지금 원주로 내려갑니다. 아마 지원 유세 때문에 내려가는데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거든요. 지금서부터 우리 한효관 대표님한테 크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유발언 순서인데 지금 아마 내일 모레 우리 이계천 대표는 서울로 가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삼보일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했습니까? 예. 삼보일배를 하고 또 필리버스터 헌법재판소로 갔어요. 이제 우리 춘천이 이 지역뿐만도 아니고 전국으로 지금 올라가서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 이계천 우리 그 공동대표로부터 자유발언 한 3, 4분 정도 얘기를 듣고 오늘 여기 뭐 다 한 분씩 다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오늘 제가 특별하게 이부균 우리 지금 독도를 좀 우리 땅으로 좀 만들고 다케시마까지도 좀 우리 땅으로 좀 만들려고까지 좀 애를 좀 쓰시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좀 독도 문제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 하여간 오늘은 독도보다는 지금 이 시국에 대해서 한 4분 내지 5분 정도 이렇게 발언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도저히 이 얘기를 내가 좀 해야 되겠다 이런 분이 있으면은 한 분 정도 저한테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은 제가 좀 발언할 기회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다음에 결의문 낭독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저 이계천 대표님, 체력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 많고 우리 참석해 주시는 열정을 보여주셨는데 제가 외람되게 여러분들 앞에 서서 한마디 좀 드리는 부분에 대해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춘천이 보수의 도시인데 벌써 두 번째 국회의원을 내줬습니다. 제가 이게 하도 마음에 응어리를 품고 있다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무속, 그다음에 탄핵 진행을 보면서 앞으로는 춘천을 보수의 도시로 만들고 절대 지지 않는 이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애국 춘천 범시민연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활동의 일환으로 광화문 집회도 가고 삼보일배도 마쳤는데요. 제가 여기 이렇게 나와 계신 분들을 보니까 저보다 훨씬 더 연배도 높으시고 정치 경력도 많으시고 그다음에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모든 부분에서 우월하신 부분들인데 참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정말 방귀깨나 낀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여기 나오지 않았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도지사, 시장을 역임하신 분들이 명의만 올려놓고 아직도 안 나왔다는 것. 이런 탄핵의 사태를 보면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장관들, 차관들,
똥별!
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기회주의적으로 이렇게 스물스물스물스물 빠져나가면서 진짜 민초의 우리들이 이렇게 앞장서게 되는 그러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을 보면서 야, 참 이게 믿을 놈 하나도 없다라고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했을 겁니다. 저 같은 놈이 생각을 하는데 그 대통령은 안 그랬겠습니까? 그러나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진정 애국심을 갖고 있는 우리가 조금이라도 힘이 돼서 판세를 뒤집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나름대로 큰 역할을 하는 시국선언이 됐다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의지를 모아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탄핵이 기각이 되고 탄핵이 각하가 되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바로잡히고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그때까지 힘차게, 저는 가열차게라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 일본, 북한 말이라서 힘차게 열심히 저의 몸과 정열을 다 바쳐서 투쟁할 것입니다. 많은 참여와 성원과 응원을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계천 우리 사장님이 춘천서부터 서울까지 삼부일배를 하려고 욕심을 부렸어요. 자칫하면 좀 못 볼 뻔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하여간 기각이 되고 대한민국이 정상화될 때까지는 아마 필드에서 열심히 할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현역에서 지금 열심히 지금 이 독도를 완전히 우리 땅으로 좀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쓰고 계시는 우리 이백윤 전 지방병무청장님께서 좋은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이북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독도의 독도 수비대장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어떤 행사 전에 꼭 통화를 해요. 별일 없느냐고요. 수비대장 김 경감께서는 이상은 없는데 어저께 일본 자위대 해상 자위대 순시선이 동도와 서도를 투어를 했는데 4시간 동안 했다 그럽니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가요? 독도는 우리가 보유하기 때문에 우리 땅이다. 굳이 가질 이유가 있겠느냐라는 어떤 분이 이런 하소연을 했는데 제가 요즘 그걸 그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요즘 일주일에 두 번씩 투어를 해가지고 지키고 있어요. 대한민국도 50여 명이 매일같이 거기에 주둔해서 또 사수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한국도 50대 50입니다. 만약에 독도가 국제사법재판소에 회부됐을 때 어떻게 될 거냐? 50대 50으로 판명이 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독도가 어떻게 지켜야 할 건가 늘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서기 512년 지금으로부터 약 1600여 년 동안 바로 오늘 여기에 독도 이사부 장군 복장을 하고 계신데 저분이 바로 이사부 장군의 복장입니다. 이 차렷 경례 장군입니다. 이사부 장군이 강릉 군주였어요. 강릉 군주는 강원도지사, 군사령관 등등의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산국을 바로 정복을 했습니다. 그 후로 계속해서 강원도 소속인 독도가 이토 히로부미가 1870년 초에 이토 히로부미가 한국의 소위 통감으로 부임했습니다. 제일 먼저 액션을 조치한 것이 뭐냐? 어째서 독도와 대마도가 조선 땅인가? 똑똑한 사람 5명을 선정해가지고 완전한 조사를 했어요. 결과 2달 동안 대마도, 그 다음에 독도에 대해서 연구했어요. 그 결과를 바로 메이지 명치한테 보고를 합니다. 어떠한 결과 보고서 조선국 교재 시말 내탐서입니다. 이 교재 조선국 교재 시말 내탐서 가만히 체크를 하고 돌아가서 메이지한테 보고를 했어요. 그것을 받은 메이지가 아하 그러냐, 그러면 조선이 것이다 믿어야 할 텐데 이자는 지체 없이 1869년 12월에 어떤 액션을 취했느냐? 대마도를 시마네 나가사키 현에다가 강제로 편입을 시켰습니다. 29년이 지난 1905년 2월 달에는 독도를 바로 자기네 시마네 현에다가 강제로 은밀하게 편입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강원도 소속인 울릉도가 같이 돌아간 거예요. 이자가 오자마자 제일 먼저 액션을 취한 것이 바로 어떻게 되느냐? 독도를, 울릉도 독도를 경상남도에다가 소속을 변경시킵니다. 7년 후에 1914년에 어떤 조치를 됐느냐? 야, 안 되겠다. 이제 울릉도와 독도를 경상북도로 돌려야겠다. 이토 히로부미가 조치를 한 그 소속 독도와 대목, 독도와 울릉도가 바로 우리 강원도 건데 현재까지 경상북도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국민들 독도 교육을 위해서 여러 번 가서 강의를 합니다만 울릉도에서 최소의 있는 남한봉 아유 경북청장했으니까 내 반복한 부탁했다 뭐냐? 제발 우리 울릉도가 강원도 소속으로 가게 해달라. 그래서 바로 이 큰 집에 계시는 분한테 벌써 내가 두 번이나 얘기했습니다. 두 번! 그 후로 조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꺼이 울릉도는 물론이고 독도를 우리 강원도로 찾아오도록 같이 노력합시다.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계적인 철인들이 철학자들이 말하는 게 있습니다. 아름다움이 무엇인가? 아름다움이란 제 물건이 제 자리에 있을 때 아름답습니다. 신발장에는 신발이 있어야 되겠죠. 찬장에는 찬이 들어있어야 되겠죠. 신발장에 찬 그릇, 또 찬장에는 신발이, 쓰레기장에는 쓰레기가 있어야 되는데, 운동장에는 운동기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잘못돼가지고 행단하면 이건 아름답지 않은 겁니다. 아름다움이란 것은 제 물건이 제 자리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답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 싣고 돌아가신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건강합니다. 건강 감사합니다.
저희 저도 사실 처음 알았어요. 가장 지금 중요한 게 독도는 당연히 우리 땅에 있는데 독도를 강원도 땅으로 옮겨야 됩니다. 사실 그 일제 때 지금 우리 이부균 선생님 말씀하신 게 그 일제가 어떻게 보면 독도의 정체성이 없애기 위해서 그냥 경상도 땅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국적 없이 만들었거든요. 근데 원래 강원 땅이 돼야지 독도가 확실하게 우리 땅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그 메시지이고, 이제 이 운동이 좀 끝나면은 이 독도를 강원도 땅으로 만드는 이 운동을 여러분들이 좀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혹시 내가 요 얘기는 좀 한 말씀 해야 되겠다고 하신 분 있으면은 따로 없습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또 기회가 좀 계속 있을 겁니다. 그때 좀 발언을 좀 해주시고 우리 결의문 낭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소개를 좀 못했는데 이 춘천 보수우파의 춘천의 아주 핵심적인 태극기 한마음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여전사가 우리 저 이충금 여사님, 저 뒤에 있는 저 우리 저 보세요 이옥희 여사님, 저 정금순 여사님, 아마 다 저 이제 되면은 다 만주로 가 계실 분들입니다. 저 유이기. 예. 그래서 우리 저 김충금 여사님이 태극기 한마음에 지금 사무총장 역할을 맡고 있는데 오늘 결의문을 낭독을 하겠습니다. 이 결의문을 좀 낭독을 할 때는 여러분들 조금 힘드시더라도 일어서서 좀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들어주시고 마음의 다짐을 좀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전체 아주 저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좀 앉아 계시고요. 좀 일어서 주시길 바랍니다.
네, 어제는 우리가 대통령님의 석방을 이끌어냈잖아요. 앞으로 남은 건 무엇입니까? 네, 탄핵 각하입니다. 해낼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 사즉생의 정신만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의문, 현재 대한민국은 파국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 반란 세력 척결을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하였다. 비상계엄의 목적은 행정부 및 사법부의 정당한 권력을 위축시키는 입법부의 독주를 중지시키고 국무위원 및 법관, 검찰의 탄핵을 일삼아온 거대 야당의 반대한민국적 폭주로부터 국정을 정상화하기 위함이었다. 또한 국민의 50% 이상이 심각한 의문을 제기 중인 중앙선관위의 디지털 선거 조작에 관한 증거 확보 절차임을 밝혔다. 거대 야당은 국가보안법 무력화, 국정원 대공수사권 박탈, 검수완박을 통한 검찰 무력화를 획책하였고, 급기야 범죄 피의자인 야당 대표 방탄을 위한 셀프 입법을 무차별적으로 자행하여 왔다. 또한 총 29차례에 걸친 장관, 방통위원장, 감사위원장, 판사, 검사들에 대한 탄핵으로 국정을 완전히 마비시켰고, 대한민국의 독립된 헌법기관이라고 명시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각종 여론조사, 선거관리에 있어서 그 어떤 국가기관의 견제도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불법 부정을 저지를 수 있는 철옹성 같은 조직이다.
특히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의 장을 법원 판사들이 겸직함으로써 엄정한 법의 심판자가 되어야 할 사법부가 선관위 수사에 대한 방호막을 치며 국민의 기본권을 심각하게 훼손시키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를 통하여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반국가 세력의 존재를 만천하에 고지하였다. 또한 대통령의 마지막 수단인 비상계엄을 통하여 부정선거의 확증 증거를 수집하고자 하였다. 단 한 명의 인명사고도 발생하지 않았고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를 즉각 받아들임으로써 6시간 만에 계엄 상황을 종료하였다. 따라서 우리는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발동이 그 목적과 절차에 있어서 대통령의 헌법적 권한 내에서 합법적으로 행사되었음을 확인합니다. 그런데도 거대 야권과 일부 여권의 인사들은 계엄 발동 상황을 내란으로 선동하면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결의하였다. 우리 춘천권의 지역 원로와 공공선을 추구한 사회단체들은 이러한 국회의 탄핵 소추야말로 국권을 뒤흔들고 나라를 패망시키려는 반대한민국적 책동으로 규정하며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며 우리의 결의를 다짐한다. 다음 결의문에서 맨 뒤에 사음절은 여러분 함께 참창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 헌법재판소 8인의 재판관들은 현재 상황이 대한민국 체제 위기라는 것을 엄중히 자각하여 오직 헌법적 기준과 자유민주주의 가치로만 판단할 것을 촉구한다.
잠깐만. 죄송합니다.
둘, 대한민국 국민은 작금의 정치적 위기가 자유민주주의 체제 위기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반대한민국적 세력과 부정선거 카르텔을 처단하는 데 동참해 주시길 간곡히 호소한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셋, 반대한민국 세력의 일원이 이미 되어버린 일부 국회의원, 법관, 언론인의 탄핵, 선동이야말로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반역적 책동임을 엄중히 경고한다.
경고한다. 경고한다. 경고한다.
넷, 대통령, 국방부 장관을 비롯한 국무위원, 경찰청장 등에 대한 구속, 압수수색과 같은 불법적 수사 행위를 추진 중이거나 시행 중인 경찰, 검찰, 공수처는 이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다섯, 법원은 중앙선관위 서버에 대한 증거보전 신청을 즉각 받아들여 전 세계와 국민 앞에 대한민국 그동안 선거 실태를 투명하게 검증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라.
협조하라. 협조하라. 협조하라.
이상 춘천권 원로 및 사회단체 대표자 100인 1조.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아까 우리 태극기 한마음 회를 말씀을 드렸는데 좀 저 뒤에 계시면은 내일 모레 이제 90이야. 전순자 여사님 꼭 한번 좀 소개를 해올 텐데 전 이름이 순자가 아니고 이제 전관순으로 좀 돼 있습니다. 예, 유관순 문화의 화신이다 이래서 지금도 내일 모레 90인데 저 서울 광화문 좀 아스팔트 올라가셔가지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90도까지 다 계신 전영식 어르신이 앞에 계시는데 뒤에서 진짜 후배들한테 많은 격려를 해주신, 그리고 사실 여기에 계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필드에 좀 나가시는 분들인데 일일이 제가 다 소개를 좀 못 돌리는 좀 약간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그 만세삼창을 오늘 전영식 어르신한테 우리 강원도 만세, 우리 춘천 만세, 그 다음에 윤석열 석방 만세. 예, 이걸로 지금 한번 세 번, 예, 지금 감기가 걸리셔가지고, 근데 그래도 워낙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만세삼창을 제가 어르신한테 좀 제안을 좀 드리고, 우리 전순자 우리 저 어머님 좀 이리 내려오세요. 같이 옆에서 같이 한번 좀 저희가 좀 젊은 사람이 기운을 좀 받으려고.
네, 내려가세요.
그래서 얘기해줘. 옆에서. 알겠어요. 참여해. 뭐라 그러지? 강원도 만세. 제가 금년에 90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강원도 만세! 우리 춘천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만세!
제가 하나만 좀 더 할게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만세하면 이거 세 번 크게 한번 해야 됩니다. 이제 결국은 그겁니다. 그죠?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 만세! 만세! 만세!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대통령님이 드리는 말씀 이 책자가 있거든요. 집에 가셔가지고 이 내용만 읽으면은 왜 지금 이 상황이 좀 생겼는지 충분하게 좀 이해가 됩니다. 뭐 여기 오신 어르신들이야 충분하게 좀 숙지를 좀 하고 있을 거라고 보는데 좀 집에 가서 우리 손자 또 손녀들 이 책을 좀 볼 수 있도록 책 몇 권 좀 가져가시고, 자, 저희들은 지금 다시
유튜브 다 찍었나?
현지 시간 방송합니다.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을 해서 탄핵 기각이 될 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대한민국이 정상화될 때까지 더 힘차게 나가겠습니다.
와, 갑자기 날씨 더워져 붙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국민의 저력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번영을 위해 힘을 모읍시다. 감사합니다.